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성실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보시면서 행복하게 우린 난쟁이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귀엽고 행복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자, 2층 바라보시면서 오늘 노래 불렀었던 공주만 만나면 이 어떤 뭔가 인생이 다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각오와 행복한 어떤 미래를 위해서. 예. 자, 갑니다. 2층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은 끼리끼리의 느낌, B급 코미디의 어떤 정서. 아, 그 자세로 할까요? 그럼 얼굴 바라보시면서, 예. 오른쪽 보시면서 갑니다. 하나, 둘. 자, 집중, 집중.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제 가운데 쪽 보시면서 본인이 갖고 있는 캐릭터의 어떤 시그니처 포즈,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가운데 보시면서, 네. 네, 남민우, 네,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어서요. 네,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너무 빨리 일로 와. 저기 이상하게.
한국 배우 좀 웃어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제가 마무리 멘트를 좀 천천히 할 테니까 포즈를 가볍게 좀 취해주고 계셔주세요. 제 이야기는 귀로만 들으시고 사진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목요일 그리고 어제 오늘까지 그래이공 예스24와 해화로운 공연 생활이 함께한 뮤지컬 난쟁이들 3회 진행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연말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다른 공연을 보러 가시더라도 꼭 좋은 공연, 재밌는 공연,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까지 계속 이렇게 수고해주신 저희 배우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퇴근 시간이 한참 길어졌는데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해화로운 공연 생활과 예스24가 함께했습니다. 예스24 칭찬해 주셔야 계속 지원금 받아서 할 수 있으니까 네, 사랑해 주시고요. 이제 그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할 얘기도 다 했고, 자, 여러분 행복하시고 저희 난쟁이들 보시면서 웃으셨던 것처럼 계속 끝까지 웃으시는 일만 연말까지 계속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배우분들 음악 나오면 퇴장, 음악 나오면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